자, 오 단원 지수방정식과 로그방정식에 대해서 좀 공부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지수로그에 대해서 가장 강조를 많이 했던 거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맨 처음에 성립 조건을 먼저 써놓고 그 다음 밑을 맞추기를 해라 라고 돼 있습니다. 일단 지수방정식과 로그방정식의 그 일반 이론을 좀 배워보고 그 다음 구체적인 문제로 들어가서 문제를 좀 어, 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A의 에프엑스 하고 A의 지엑스처럼 밑이 똑같은 경우에 대한 얘기예요. 이 경우는 일단 성립 조건을 보면 당연히 지수니까 밑이 영보다 크고 밑이 일이 아니다 라는 조건 하에서 문제를 푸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A가 미지수로 표현이 될 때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 조건을 먼저 써놓고 시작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밑이 동일하는데 우리가 원하는 건 x의 값이었으니까 에프엑스랑 지엑스랑 동일하다라는 형태로 문제를 푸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A의 에프엑스 equal B의 지엑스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만약 얘가 이의 뭐, 어? x고 얘가 뭐 사의 뭐 이엑스고 이렇게 돼 있으면 얘를 이의 제곱에 이엑스 이런 것처럼 같은 밑으로 만들 수 있으면 만들어주면 되는데 전혀 같은 밑으로 만들 수 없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같은 밑으로 만들 수 있는 경우면 괜찮고 같은 밑으로 만들 수 없다면 어떻게 하란 얘기냐면 여기다가 양쪽에다 로그를 취해서 로그 A의 에프엑스, 어, 로그의 A의 에프엑스, 그 다음에 로그에다가 B의 지엑스 이런 식으로 로그를 취해서 이 에프엑스, 지엑스를 내려주시는 거예요, 아래로. 그래서 에프엑스 곱하기 로그 A, 위에 올라가 있으면 다루기가 어렵기 때문에 아래로 내려주시고 로그 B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시는데, 여기 밑은 상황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만 표현을 할, 할 거예요. 구체적인 문제가 들어가면 아, 어떻게 맞추는 게 좋겠다라는 구체적인 얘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여기서는 위에 있는 지수를 아래로 내려라 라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로그에 관한 형태가 좀 나오겠죠. 로그 A의 에프엑스, 그 다음에 로그 B의 지엑스. 자, 이렇게 돼 있을 경우는 아, 여기 B가 아니라 같은 밑이어야겠죠. 로그 A의 지엑스. 자, 그러면 일단 성립 조건을 먼저 하셔야 되기 때문에 꼭 기억하실 게 A가 영보다 크고 A가 일이 아니고, 그 다음에 진수 자리에 있는 에프엑스가 영보다 크고 그 다음에 지엑스가 영보다 크고, 이걸 먼저 해놓고 들어가셔야 돼요. 그냥 어 얘를 지우니까 에프엑스는 지엑스라고 놓으시면 반드시 이쪽에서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여기 있는 거에서 조건들이 좀 어, 추가가 될 부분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 조건을 먼저 해놓고 이게 똑같다라고 해서 문제를 해결하시면 됩니다. 자, 문제를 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어, 방정식의 문제를 좀 특이한 문제를 몇 가지 좀 풀어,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에 x 플러스 이는 일을 만족시키는 여기 정수 x의 개수입니다. 우리가 보통 a의 x라고 돼 있는 상태에서 뭐 b라고 놓을까요? 일단 우리 고등학교에서는 a가 영보다 크다로 제한한다. a가 뭐 일이 아니고 이렇게 제한한다고 얘기를 했는데, 이거는 뭐냐면 함수를 다루기 위한 거예요. 함수를 다룬다는 거는 이 위에 있는 이 x가 x가 얘가 실수까지로 확장이 되기 때문에 그러기 위해서 밑이 영보다 크고 밑이 일이 아니라로 제한을 가하는 것 뿐이지, 함수가 아닌 방정식이나 부등식을 풀 때는 밑이 음수여도 전혀 관계가 없어요. 중학교 때까지 음수인 거 사용을 했거든요. 마이너스 이의 제곱에 마이너스 이의 세제곱 이런 거는 마이너스 이의 다섯 제곱, 마이너스 이의 제곱의 전체의 세제곱은 얘네를 곱해서 마이너스 이의 여섯 제곱, 이런 지수 법칙을 다 성립하게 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여기 있는 이런 방정식을 풀 때 밑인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이 무조건 영보다 크다로 제한해서는 안 된다. 특히 x가 정수일 때는 이 지수가 정수가 되기 때문에 음수인 것도 항상 고려해야 된다라는 걸 꼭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이 지금 이 값이 일이 되니까 이게 일이 되는 경우가 있겠죠. 그럼 얘는 일이 되면 일에 x 플러스 이, 얘는 어떤 거라도 무조건 일이잖아요. 그럼 무조건 성립하는 거라 결국 이걸 만족하는 x값이면 무조건 이 위에 있는 방정식 얘를 만족시킨다. 따라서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가 영이고 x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일이 영이어서 x의 값이 이 또는 마이너스 일이다 라는 거 일단 나오겠습니다. 두 개가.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경우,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을 뭐 짝수번 곱해가지고 일이 나올 수도 있잖아요. 음수여도 관계없다 얘기했으니까 정수일 때는. 자, 따라서 이 경우는 결국 마이너스 일에 x 플러스 이가 일이 되기 때문에 오, x 플러스 이가 짝수면 되겠구나. 즉 x가 짝수이면 되겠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얘를 풀어보면 x제곱 마이너스 x가 영이 되고 이때 x는 영 또는 일이 되는데 얘는 안 되고 얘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x는 영이라는 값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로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 이게 일이나 마이너스 일이 다 아닌 경우를 생각을 해볼게요. 마이너스 일이나 일이 아닌 경우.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에 x 플러스 이랑 이게 일이니까 얘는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에 이 위에가 영승이어야지 일이 되겠죠. 그럼 결국 이거는 일이나 마이너스 일 아니니까 결국 이 위에 게 얘랑 어때야 돼? 같아져야 된다는 거죠. x 플러스 이가 영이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 따라서 x의 값이 마이너스 이가 되니까 하나, 둘, 셋, 네 개. 따라서 이를 만족하는 x의 개수는 네 개다 라고 어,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 구 엑스 플러스 구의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 삼 엑스 플러스 삼의 마이너스 x 더하기 사가 영인 실수 x를 구하는 겁니다. 방정식을 푸는데 되게 복잡해요. 보통은 그냥 삼의 x를 뭐 large x로 두고 뭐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 마이너스 삼의 x 플러스 x분의 일 더하기 사. 어, 근데 복잡하네. 얘를 다시 또 t로 치환하고 두 번을 해서 가는 경우도 꽤 많은데 일단 두 번 하지 마시고요. 한 번에 이 모양이 나오면 바로 여기 있는 놈을 t로 치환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즉 삼의 x 플러스 삼의 마이너스 x, 즉 삼의 x분의 일, 요걸 t로 치환하는데 일단 치환한 문자를 치환하거나 어, 소거할 때는 반드시 범위가 새로 나온다는 걸 고려를 하셔야 됩니다. 자, 얘가 산술기하를 쓰면 이에다가 루트에 삼의 x 곱하기 삼의 x분의 일이 돼서 얘랑 지워지니까 어 t가 이보다 크거나 같다는 범위에서 하는구나 라는 걸 알고 나머지 것도 t로 싹 바꿉니다. 여기 있는 요 놈은 t의 제곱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티 플러스 사 이퀄 영이 되는 거죠. 따라서 t의 제곱 마이너스 삼 티 플러스 이가 영이고 그러면은 t 마이너스 일, t 마이너스 이가 영이 되겠죠. 그럼 이 경우는 t는 일인 건 안 되죠. 왜냐면 이보다 크거나 같다 했으니까 t의 값이 이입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구하려는 건 결국은 x입니다. x라는 거 잊지 마시고 삼의 x 플러스 삼의 x분의 일이 이가 되게 하는 x를 찾으면 결국 삼의 x를 양쪽에 곱하면 되겠죠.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일이 이 곱하기 삼의 x제곱 이렇게 나오니까 삼의 x제곱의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삼의 x 플러스 일이 영이어서 완전 제곱식이네요. 삼의 x 마이너스 일에 전체 제곱이 영이어서 삼의 x가 일이 되니까 어, x는 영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어, 사 엑스 마이너스 이 에이 이 엑스 플러스 a 플러스 이는 영이 양의 근과 음의 근을 가질 범위를 구하래요. 자, 여기서 근이라고 하면 치환되기 전에 맨 처음에 주어져 있던 것에 표현되어 있는 문자, 즉 x가 영보다 큰 근, x가 영보다 작은 근을 갖는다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 자체로는 우리가 다룰 수가 없는 게 그래프를 그릴 수도 없고 식을 우리가 이제 인수분해하거나 이런 모습에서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이의 x를 t로 치환하는 겁니다.
그쵸? 이를 치환하면 이엑스를 t로 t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곱하기 t 플러스 a 플러스 이는 영이라고 되는데 지금 x가 영보다 크고 x가 영보다 작다는 얘기죠. 그러면 여기다가 영을 집어넣으면 t의 값이 어떤 범위냐? t의 값이 일보다 크다 또는 t의 값이 일보다 작다라는 범위가 생기는 거예요. t는 일보다 크다나 일보다 작다. 근데 보시면 알겠지만 t는 영보다 큰 범위에 있기 때문에 t는 일보다 크고 t는 영에서 일 사이에 있다라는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t에서 보면 어, 여기는 이 차 방정식인데 이 이 차 방정식의 근이 일을 기준으로 영하고 일 사이에 하나, 일보다 큰 쪽에 하나 이런 식으로 두 군데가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러면 두 근이 뭔지 몰라도 두 근 사이에 여기 일이 껴있죠. 그럼 이 값이 양수냐 음수냐 가지고 판단하면 판별식 축의 위치 이런 게 다 필요 없잖아요. 근의 분리해서. 따라서 t에다가 영을 집어넣으면 a 플러스 이가 되는데 그 값이 당연히 영보다 커야 하고 t에다가 일을 집어넣으면 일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a 플러스 이가 영보다 작아야 되는 거죠. 이 두 식을 동시에 만족시키면 돼요. 따라서 첫 번째 거는 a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가 되고 두 번째 거는 마이너스 a 플러스 삼이 영보다 작아지니까 어, a가, a가 삼보다 크다가 되겠네요. 여기서. 따라서 두 개를 동시에 만족시키는 건 뭐냐? a가 삼보다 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 번입니다. 자, 삼 번과 비슷한 내용이지만 로그로 되어 있는 형태의 버전을 한번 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그로 되어 있는 이 방정식이 근이 팔보다 크고 한 근은 또 이분의 일보다 작을 a 범위를 구해보래요. 자, 일단 여기서의 근은 x죠. x가 팔보다 크다. 또 한 근은 x가 이분의 일보다 작다. 이런 식의 형태인데, 그러면 여기서는 이걸 자체를 그림을 그릴 수는 없으니까 로그 이의 x를 t로 바꾼다라고 하면 삼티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티 마이너스 삼에이 플러스 이는 영이라고 돼 있는데, 그러면 이 팔을 여기다 집어넣으면 여기 삼이 되겠죠. 따라서 t는 삼보다 크다인 범위거나, 자, 여기다가 이분의 일 한번 넣어봅시다. 마이너스 일이죠. 그럼 얘는 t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라는 형태의 근이 나옵니다. 근이 하나는 삼보다 크고 하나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 이 차 부등식이니까, 이 차 방정식이니까 하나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쪽에 또 하나는 삼보다 큰 쪽에 있기 때문에 그림이 이렇게 생겨야겠죠.
그쵸? 자, 따라서 이 경우는 마이너스 일을 넣었을 때 영보다 작고 삼일 때 영보다 작으면 축, 판별식 이런 거 다 필요 없다. 따라서 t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삼 플러스 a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이가 영보다 작다. 이 식 하나랑 t에다가 삼을 넣으면 이십칠 마이너스 삼 에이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이가 영보다 작다. 이 두 개를 동시에 만족시키는 범위면 됩니다. 자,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이 에이가 마이너스 오보다 작으니까 a는 이분의 오보다 크다는 식 하나 나오고, 자, 여기서는 마이너스 육 에이가 마이너스 이십구보다 작다가 되니까 a는 육분의 이십구보다 크다 이렇게 나와서 얘와 얘의 공통범위, 얘는 이 점 몇이고 얘는 사 점 몇이죠? 따라서 a가 육분의 이십구보다 더 크다. 이게 어, 범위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오 번 문제입니다. 자, 로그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개의 양근을 갖기 위한 a 값의 범위를 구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는 x죠. x가 서로 다른 두 양근입니다. 자, 그러면 로그 이의 x를 t로 치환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모습으로 전환을 먼저 하겠습니다. 이에이티 마이너스 a 플러스 이는 영이. 그러면 x가 서로 다른 두 양근인데 x가 양수래. 그러면 로그 이의 x는 약수, 양수면은 실제 이 t의 범위는 모든 실수가 다 되는 거네요. 그럼 얘는 서로 다른 두 실근이면 되겠네. t는 뭐냐면 서로 다른 두 실근이면 다 가능하겠죠? 그러면 얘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럼 뭐가 돼? 판별식이 영보다 크다면 되겠네요. 얘는 짝수 판별을 하는 게 약간 더 쉬울 테니까 사분의 D를 해서 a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a 플러스 이 이게 영보다 크다 이런 범위고 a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크다가 되는 거죠. a 플러스 이, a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크다가 되니까 따라서 a 값의 범위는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 또는 a는 일보다 크다 이런 범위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육 번입니다. a 곱하기 구 엑스제곱 마이너스 오 곱하기 곱하기로 표현되어 있어야 되겠네요. 자, 오 곱하기 삼의 x 더하기 삼분의 a가 영의 두 근 알파 베타에 대해서 알파 플러스 베타를 구하라. 여기 있는 근은 x입니다. 지금 여기서는 여기 있는 삼의 x제곱을 t로 치환해야 하기 때문에 얘는 a 곱하기 t의 제곱 마이너스 오 곱하기 t 플러스 삼분의 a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것이 영이죠. 그러면 여기서 t의 근은 뭐냐면 삼의 알파와 삼의 베타라고 되는 거죠. t의 근은. 이 t에 관한 방정식이니까 t에 관한 근으로 표현을 바꾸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알파 베타를 더하는 거예요. 이걸 더하려면 여기 있는 이 지수 두 개를 뭐 해야 돼? 곱해야 되겠죠. 삼의 알파와 삼의 베타라는 t의 근 두 개를 곱했어요. 곱한 게 뭐냐? 얘는 a분의 삼분의 a죠. 이렇게 최고차항과 상수항의 대응. 그래서 얘는 삼분의 일이 되는데, 즉 삼의 마이너스 일 승이죠. 따라서 삼의 알파 플러스 베타가 삼의 마이너스 일 승이 되기 때문에 알파와 베타를 더한 놈이 마이너스 일이다 라고 표현하실 수 있겠어요. 자, 다음 같은 문제의 유형인데 이제 로그 형태로 좀 바뀌었습니다. 자, 로그 이의 x를 t라고 놓으면 케이티의 제곱 마이너스 오케이티 플러스 삼은 영이라고 되는데, 여기 있는 근은 무조건 x라고 얘기했어요. 맨 처음 나와 있는 미지수. 자, 따라서 t로 바꿔보면 얘는 근이 뭐냐면 로그 이의 알파, 그 다음 로그 이의 베타가 되겠죠. 그러면 얘네들을 곱할 수 있는 거는 이 로그 두 개를 더해야만 곱한 효과를 나는 거죠. 로그 이의 알파, 로그 이의 베타라고 표현하고 이거를 더해야만 로그 이의 알파 베타라고 표현이 됩니다. 근데 이 값은 뭐냐면 이렇게 최고차항과 일차항의 계수의 관계니까 마이너스 오가 나옵니다. 따라서 알파 베타의 값은 이의 마이너스 오라고 되고 얘가 얼마냐? 삼십이분의 일이라고 되겠습니다.